안녕, 얘들아. 우리 일 단원 우리 그때 지난번에 여러 가지 집의 형태에 대해서 나오는 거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는데 어때? 혼자 과제할 수 있을 것 같았어? 어, 선생님 요거는 확인을 해봐야 알겠지만 오늘은 선생님이 이 단원 조금 도와주려고 독해 한번 펼쳐봤어. 자, 다음에는 선생님이 listening도 조금 도와주도록 할게요. 자, 이번 유닛 이에 보면 World Housing Day라고 해서 세계에서 집을 짓는 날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 그지? 자, 그럼 여기서 보면 지금 어떤 집이 보이는 것 같아? 음, 나무로 형태로 된 집에다가 음, 남자애가 드릴로 이렇게 집을 짓고 있다. 그지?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도 이글루도 있고 여러 가지 집의 형태가 있었는데 오늘은 세계에서 또 집의 날, 집을 짓는 날 이라고 나와 있어서 어떤 날일지 우리 같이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 거기 유닛 이에 보면 Think Ahead라는 요 파트가 있어요. 자, 여기 보면은 여기 집도 이렇게 나와 있고 돌로 된 여기 집도 보이는 것 같다. 그죠? 자, 그 다음 나무로 된 집도 있고 어, 여기는 무슨 천으로 이렇게 집을 만들어 놨네. 자, 거기 보면 어, Look at the picture, 그림을 보고 What do we need? 우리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To build these houses. 이 집을 짓는데. 자, 그러면 서연이랑 강현이랑 하나, 둘, 세 개의 집이 있어. 그 중에서 하나를 한번 체크 한번 해보세요. 어, 나는 이 집에 대해서 한번 설명하겠다. 음, 요거 해도 되고. 자, 그러면 어, 나는 이런 집이, 우리는 이런 이런 것들이 필요해요 라고 여기 질문에 있는 것들을 활용해서 적으면 돼. 그래서 적을 때는 우리가 독해 해석하듯이 항상 주어도 적고 동사도 적어줘야 됩니다. 이해됐어요? 항상 주어도 적고 동사도 적어줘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 거 우리는 이러이러한 것들이 필요합니다니까 we need blah blah blah. 음, 여러 가지 것들 여러분들이 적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일 번은 선생님이 체크해 놓을게. 꼭 여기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을 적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Let's check 파트에 보면 Which words come to your mind? 어떤 단어가 떠오르나요? When you think of building a special house. 당신이 특별한 집을 짓는 걸 생각했을 때 어떤 게 떠오르나요? 자, 여기 답은 없어요. 서연이랑 강현이 마음대로 체크해 보면 되는데 house size, 집의 크기, house plan, 집의 계획, 그 다음에 shape of the house, 집의 shape이 뭐지? 어, 모양. 그 다음에 where to build, where, 어디에 build, 지어야 하는지. 그 다음에 building material 해서 건물을 짓는 재료들. 이렇게 해서 정리가 좀 되면 될 것 같아요. 어떤 것들이 이제 요 집들을 봤을 때, 그림을 봤을 때 떠오르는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 우리 십오 쪽에 가서 우리 여기 단어 먼저 한번 봅시다. 자, 첫 번째 단어 우리 전체 한번 읽어보고 같이 한번 갈게요. 자, awesome. 다음에 어, 따라 읽고 있지? Awesome. 다음에 model. 다음에 block, close, travel, flat, safe, dangerous. 어, 그러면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더 읽어볼까요? 자, awesome, model, block, close, travel, flat, safe, dangerous. 오케이. 읽을 수 있겠나요? 선생님 안 읽고 그럼 너희가 한번 읽어봐봐. 가르치는 거. 맞았나? 이거는 block이라고 읽어야 된다. 이거는 flat. 어, 이거는 dangerous. 잘했어요. 이거는 awesome. 그렇지. 자, 그러면 한번 볼까? Awesome이라는 건 being very good, amazing 이라는 뜻이라서 여기 에이디제이라고 된 건 adjective라고 해서 선생님이 형용사라고 그렇게 말을 했죠. 그래서 여기서 awesome이라는 건 아주 멋진, 아주 멋진 이런 뜻이에요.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밑에 적으면 어, model이라는 건 noun이란 뜻인데 여기서 우리 왜 패션 모델이라고도 하지. 어, 그런 것들은 우리가 진짜 무대를 걷는 모델이고 여기서 model이라는 건 어떤 뜻이냐면 모형이라는 뜻이야. 모형. 그 다음에 block이라는 건 덩어리, 덩어리. 그 다음에 close라는 건 여기서는 여기 보면 clothes 요거 많이 들어봤지? 여기 es 붙은 거. 여기 있는 clothes는 옷이라는 뜻이야. 옷. 근데 여기 있는 cloth는 천이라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travel 하면 여행하다, 이동하다. Flat은 뜨다. Safe는 안전한. Dangerous는 어, 위험한. 다 적었어요? 음, 여기 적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노란 색깔로 글자 나와 있는 곳에 다시 한 번 더 우리 적어봅시다. 자, awesome이랑 model, blocks, close, travel, flat, 여기 safe, dangerous. 지금 빨리 한번 적어보세요. 음, 다 적었나요? 한번 적어보세요. Awesome도 적고, model도 적고, 다 적었어요? 음. 자, 그러면 오늘 선생님이랑 시작하기 전에 여기 한번 볼 거예요. August twenty 어떻게 읽어야 되게? First라고 읽어야 돼. 어, 이십일은 수, 이 스무 번째, 스물한 번째 날이니까. August는 무슨 요일이게? 아, 다 까먹었겠다, 너희. 그거 일월 달부터. 기억나? 일월은 뭐게? January, 이월 February, 삼월 March, 사월 April, 오월 May, 유월 June, 칠월 July, 팔월 August, 구월 September, 시월 October, 십일월 November, 십이월 December. 그렇지. 그러면 이제 팔월이 되겠죠. August는 팔월 이십일 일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Dear Diary부터 나와 있는데 오늘은 선생님이 여기 좀 음악을 조금 들려주려고 합니다. 음원을 한번 들어보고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모르는 단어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볼게요.
August twenty-first. Dear Diary. Today was an awesome day at World Kids Summer Camp in Vancouver, Canada.
음. 자, 영어에서 여기서는 컴마돼 있는 건 우리는 대한민국 서울, 대한민국 대구지만 영어는 거꾸로야. 큰 게 제일 뒤에 가는 거야. 그 캐나다라는 나라에 있는 밴쿠버이라는 건 도시가 되겠죠. 음. 자, 혹시 모르는 단어 선생님이 체크 안 해준 것도 그 체크되면 어, 난 이거 모르겠는데 하면 찾아봐야 돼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계속 이어서 우리 한번 들어볼게요.
We got into teams and had a contest.
음, contest라는 건 대회. Contest라는 건 대회.
Each team built a model of a special house from country.
음, 여기서 이제 each라는 건 각각이란 뜻인데 built라는 건 뭐의 과거형일까? Build의 과거형이겠지. B U I L T가 뒤로 바뀌면 돼요. Build. 오케이? 자, 그러면 그 다음 걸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잘 들리나요, 소리가? 음, 선생님이 가까이서 하고 있는데 잘 들렸으면 좋겠네.
Our team went first. We were all from Canada, so we made an igloo.
음. 자, 여기 혹시 모르는 단어 있으면 한번 체크도 한번 해보고 우리 igloo라는 단어는 우리 지난 시간에 얼음집이라고 해서 지난번에 했었죠.
We made blocks from ice and snow. Then we made a big dome with them.
음. We made a dome with them. 자, dome이라는 건 선생님이 어떤 걸 dome이라 그랬어? 이렇게 둥근 지붕의 모양을 어, dome이라고 하는 거죠.
Inuit people in Canada live in these in Canada live in these igloos with them.
조금 더 당겨볼까?
The Inuit people in Canada live in these igloos to stay warm during the cold winter.
음, 자, 여기서 동사는 어디 있냐면 live가 동사예요. 그럼 여기 있는 stay는 동사가 아니죠. 그쵸? To stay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앞에 있는 live가 동사기 때문에 to stay를 동사로 해석하면 안 돼요. 그리고 요게 동사면 얘들아, 여기 앞에는 주어가 된다. 그렇죠? 주어, 동사. 그러면 주어 전체 말을 예쁘게 한번 만들어주고 to stay, to stay인데 stay는 머물다인데 머물다라고 적으면 안 되죠? 음, 여기 to 부정사 어떻게, 여기 to 들어간 거, 동사 앞에 to 들어간 건 어떻게 해석해야 자연스러울지 한번 봅시다. 자, during은 뭐뭐 하는 동안이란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한번 넘어가 볼게요.
The next team was from Mongolia. They built a ger.
자, 여기서 ger이라는 게 있는데, 자, 여기서 ger이라는 거 우리말로 쌤 여기 한번 적어볼게. 음, 게르. 어, 게르라는 거야. 보여요? 응, 게르. 게르. 있네, 게르. 게르가 어떤 거냐면, 여기 우리 몽골에 가면 천으로 이렇게 집을 지은 이걸 이제 게르라고 해. 근데 영어로는 ger이라고 하는 거야. 한 번 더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부분?
The next team was from Mongolia. They built a ger. It was made of wood and cloth.
음?
The Mongolians travel with them because they are easy to build and take down.
음. 자, 여기서 보면 몽골리아가 돼 있고 Mongolian이라고 되어 있죠. 자, 몽골리아라고 하면 나라예요. 몽골. 그러면 Mongolian이라고 하면 몽골 사람이 돼. 우리도 코리아라고 하면 한국이 되고 Korean이라고 하면 한국인이 되죠. 그래서 그런 차이점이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because they are easy to build and take down. 자, take down 하면은 여기서는 여기도 to가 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도 to도 짓다라고 하면 안 돼요. 잘 해석해 줘야 되고, 자, take down이라고 하는 건 어떤 거냐면 이제 집을 걷는 거야. 우리 텐트 같은 것도 왜 만들었다가 텐트 같은 것들을 우리가 해체하는 거 있지. 어, 그런 걸 take down이라고 해. take down은 해체하다라고 적어주면 돼. 우리 텐트 다 만들었다가 이제 집에 갈 때 되면 그거 다 치우잖아. 그걸 이제 take down이라고 하는 거예요. 됐어요? 자, 그 다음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지금 나라 두 개 나왔는데 어떤 나라들 나왔지? 아, 캐나다랑 몽골 이렇게 두 개가 나왔다, 그지?
It was the Malaysian team's turn. Then it was the Malaysian team's turn. They showed us a floating houseboat.
자, 여기서 then it was a Malaysian 하면 이것도 나라, 그 사람 이름이에요. 말레이시아 사람. Teams turned. 여기서 turn 별표. 여기서 turn이라는 것은 돌다가 아니라 차례라는 뜻이에요. 차례.
Malaysian families live in them on the water. The fishermen can catch fish from their houses.
와, 얘네들은 지금 집이, 선생님 그림 한번 미리 보여줄까? 어, 여기 한번 봐봐. Floating house. 와, 집이 이렇게 떠 있네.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오늘 또 마지막 부분 한번 가볼게요.
The team from Philippines went last. They made tree houses.
음, 자, the Philippines 들어봤죠? 섬나라. Philippines went 그 다음에 여기 밑에 last가 있어요. 어, 여기 last는 마지막이라는 뜻이야. 마지막.
Tree houses. In the Philippines, there's a tribe called Bagabo.
음, 마가부라고 이제 tribe라는 건 부족이란 뜻이에요. 우와, 여기 집 뭐야? 여기 진짜 나무 위에 엄청 잘 지어놨다. 그냥 오두막집도 아니고 여기 보니까 발코니도 있는 것 같고 이 층 집도 있고. 우와, 이게 tribe 어떤 필리핀의 부족이 마가부라는 부족이 그렇게 짓나 봐. 자, 그 다음 계속 한번 봅시다.
They build houses high up in trees. The houses keep them safe from dangerous animals on the ground.
음. 자, keep them safe from dangerous animal on the ground. 자, 그러면 그들을 안전하게 지켜줘요. 어디로부터? 이렇게 뒤에 해석하면 되겠죠?
So it is cooler there.
혹시 필리핀 가본 사람 있어요? 필리핀 날씨 어떻지? 굉장히 덥지? 어, 그래서 cool, 어? 여기 우리 배웠던 거 나왔다. cooler. er 붙이면 뭐더라? 응, 있었던 거 있지? 어, 여기 er 붙이는 게 나왔네. 이야. 자, 그 다음에
The Filipino team's house was just like the Bagabo tribe's houses.
음, the Filipino team. Filipino는 필리핀 사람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서 like는 뭐뭐처럼. 자, 그 다음에 뒤에 건 조금 덜 도와줘야겠다.
Tribe's houses. In the end, everyone liked our igloo the best.
음, in the end 하면 마지막으로 이런 뜻이에요.
We
혹시나 사전 찾을 때 end라고 찾으면 끝인데 어 뭔가 좀 이상하다 그러면 얘들아, in the end 이렇게 끝까지 한번 여러 가지 표현들이 묶어서 나온 게 있어. 그래서 어떤 것들이냐면 아까 take도 가지다라는 뜻이었지. 근데 take down 하면 우리가 이걸 이제 짓다, 아, 해체하다 이런 뜻으로 쓰였지. 음, take는 이제 서연이랑 강영이 가지다라는 뜻, 뜻인 건 아는데 이게 down이란 친구랑 결합하면 해체하다라는 뜻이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우리 영화 보면 the end라고 나오는데 end는 끝인데 in the end 하면 결국에 이런 뜻이야. 음.
The best. We won and everyone had fun. I hope tomorrow will be this exciting too.
음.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어, Mongolian girl 여기 나와 있죠. 어, 여기. 그 다음에 여기 Time for Quiz 꼭 풀어야 되고 뒤쪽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풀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 거는 어, where are they, the, where are the team from? 어디서 팀이 왔는지. 그 다음 what kind of house did they build? Why are these houses special? 어, 여기 되게 복잡하게 나와 있는데 캐나다라는 거는 여기 옆쪽으로 어, 어떤 종류의 집인지, 뭐가 특별한지. 어, garden 여기 어떤 여기 where, 그러니까 어느 나라에서 하는지 여기 where 여기 밑에 답을 적는 거예요. 근데 요걸 채우기 위해서는 여기 나머지 것들에서 힌트를 얻어야겠다. 그쵸? 자, 그 다음에 catch fish from the houses인데 어, 얘에 대한 요거 정보를 활용해서 어떤 종류의 집을 짓는지 그리고 어떤 팀이 하는지 여기 보기에서 A, B, C, D, E, F, G, H까지 나와 있는데 여기 보기에서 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 거 paragraph이라는 거, 요 단락의 요약은 여기 배열 다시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 워크북 한번 볼까요? 워크북도 우리 지난번에 선생님 설명했던 것처럼 단어, 그 다음에 뜻, 그 다음에 여기 거는 그걸 활용해서 적어보면 되고 그 다음에 listening practice 요거 일단 당분간 stop. 음, 선생님이 시작합시다 라고 하면 돼요. 됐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선생님 listening 잠깐 한번 볼게요.